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7월 23일 화요일에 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 경기가 좋지 않아서 원래는 요맘때쯤이 정말로 막바지 세일이어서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8월 초면 세일을 종료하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온다는 거, 재고가 워낙 많이 남아있어서 더 많은 세일을 할지 아니면 재고를 묻어두고 갈 건지 전혀 감이 안 오고 있다는 거. 아무튼 사이트들도 전부 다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으로 달려가는 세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세일 정보 여러 곳에서 찾아봤습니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모든 할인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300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30% 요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됩니다. 마지막 세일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원래는 보통 요정도 세일이 마지막 세일인데 아직 재고가 많다는 거 확실하진 않지만 앞에 300유로를 떼버릴 수도 있습니다. 모든 제품들 추가적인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장바구니 담아놓으신 다음에 내일도 꼭 한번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오버셔츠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지금 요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25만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직도 여러가지 남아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테크니컬 오버셔츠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도 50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세일 받으시면 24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은 가격 더욱 좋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은 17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히말라야 패딩 같은 경우 요 제품 10만원 구입 가능하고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다운 자켓 43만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크네스튜디오 스카프 종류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체크 스카프 종류들 30% 추가 세일 가능하고 알파카 보여드리고 있는 스트라이프 스카프라든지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크로스백 색상이 조금 특이하긴 하지만 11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동일한 제품 검정 색상 이전에 리뷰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추가적인 30% 오늘 마지막 세일이라고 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토 최대 70%로 세일폭 커져 있고 최근에 사이트가 다운됐었는데 그게 미안하다는 의미로 10% 할인 코드를 내놨습니다. 그거 이용해보시면 피어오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27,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미스터포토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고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갤러리 디파트먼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 같은 경우도 10만원 정도, 헤스트라 장갑 종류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이 사이트도 재고 많이 털어버리지 못했습니다. 보통 요맘때쯤이면 세일이 종료됐어야 되는 시점인데 아직도 100페이지가 넘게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세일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인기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해파리 이 제품 인기 많은 제품 134불까지 가격 다시 떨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134 계산해보시면 18만 5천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프린트 반팔 티셔츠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다시 가격 떨어지면서 15만원 아래쪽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제품 13만원대 가격 다시 떨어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긴팔 티셔츠도 마찬가지 15만원 정도. 우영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메종키츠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는 86불 구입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12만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폴로 셔츠는 10만원 정도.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14만원 안되는 금액 아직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아더에러 제품들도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역시즌 세일 패딩 종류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400불대 스톤아일랜드 전체 페이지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서 세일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신상 제품 포함해서 최대 60% 세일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버켄스탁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턴 제품 에센셜 들어가져 있는 제품은 기존 제품과는 살짝 달라서 가죽 하나도 들어가져 있지 않고 바닥 같은 경우도 코르크로 만든 제품이 아니라 전부 다 고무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래 가격이 낮게 출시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81,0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신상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스카프백 이 제품도 인기 많습니다. 109만원 판매되고 있고 몽클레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시즌 아니면 구하기 힘든 마야 제품 186만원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이즈 이렇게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가격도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날씨 쌀쌀해지면 구하기가 힘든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판매되는 금액은 300만원 넘어가는 제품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란스 패딩 같은 경우도 검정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몽클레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 판매되기 때문에 신상 제품 위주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프라이빗 세일 진행되고 있는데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세일 페이지로 바로 이동됩니다. 이 사이트는 반드시 IP 우회 접속하셔야 됩니다. 아래쪽 유료 VPN 프로그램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할인코드 입력 시 한 달에 4,000원 꼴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캘빈 클라인 보여드리고 있는 modal 언더웨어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3장에 25불 80센트, 한 장에 8불 60센트 꼴로 구입 가능해서 12,000원 안되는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예전에 modal로 출시됐었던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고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금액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보여드리고 있는 면소재 늘어나는 이런 언더웨어 같은 경우는 한 장에 6불 30센트 8,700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속옷 종류 비롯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속옷 종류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룰루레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채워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금액 대비 훨씬 더 좋은 금액의 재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요가 레깅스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보비캐시미어 미국 공식 홈페이지 정상가 여러가지 제품 40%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할인코드 입력 시 세일 가능하고 이 사이트에서 만든 모든 제품은 100% 몽골리안 캐시미어 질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많은 분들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도 가격 좋고 정상가 위주로 신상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이라든지 여성 제품 전부 다 전부 다 캐시미어로 만든 제품 반팔 티셔츠도 판매되고 있고 신발 종류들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막바지 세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재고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전보다 더욱더 좋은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푸퍼 자켓 현재는 큰 사이즈만 남아있고 12만원 판매됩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조끼 종류들도 이쁩니다. 50유로 판매되고 있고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아 150불 넘지 않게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5% 세일 가능합니다. NRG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에 포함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인기 많습니다. 뒤쪽에 나이키 크게 들어가져 있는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고 러닝화가 워낙 대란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인피니티 러닝 4 제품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장갑도 이쁩니다. 추가적인 25% 축구화 종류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카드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사이트 향수 종류 비롯해서 명품 액세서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존폴 가르티에 향수라든지 향수 종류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크리드 제품이라든지 메종 마르젤라 딥티크 바이레도 등 다양한 향수 종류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선물용으로 주면 딱 좋은 필기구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첫째 아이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도 필기구 보고 있는데 선물용으로 좋은 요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크록스 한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장바구니 3개 담으시면 30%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추가 시 3,000원 추가 할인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무료 배송 무료 반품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헌터부츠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합니다. 아침에 우연히 한국 뉴스를 보게 됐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다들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요맘때쯤이면 많이 찾으시는 레인부츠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0%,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7만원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첼시 부츠라든지 여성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추가적인 20%, 역대급 금액으로 가격 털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막바지 세일이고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하고 기존에 사이즈 없었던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루랄라 사이트의 판도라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반지 종류라든지 목걸이, 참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하게 직접 배송도 가능한 사이트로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아래쪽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해주시면 저에게 일정 적립금도 적립됩니다. 미리 감사 말씀 전달드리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샘소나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세일 페이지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둘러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여기 세일가로 판매되는데 이렇게 세일 나올 때 구입하시는 게 가장 가격 좋다는 거. 가장 기본적인 보여드리고 있는 스피너 제품 같은 경우는 99불 99센트 13만 8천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캐리어 종류 같은 경우는 부피가 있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중에서 부피 면제해주는 그런 곳 이용하시면 부피로 배송비를 책정하지 않고 무게로만 달아서 해주는 그런 곳이 있어서 그런 쪽으로 보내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두 개 세트 요런 하드케이스 같은 경우도 200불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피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하만카돈 미국 공식 홈페이지 어저께 이 제품 소개시켜드렸는데 할인코드도 나와 있습니다. 할인코드 입력 시 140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리퍼라든지 이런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인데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AKG 이어폰, 원래 금액이 보시면 999불짜리 제품 현재 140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세일되는 제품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 추가적인 20% 세일은 종료됐지만 가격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나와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소니 1000 XM4 제품 180불 판매됩니다. 리퍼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XM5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제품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인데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애플 홈팟 미니 제품 같은 경우도 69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이슨 보여드리고 있는 V15 제품 다이슨에서 직접 리퍼한 제품 기존에 할인코드 있을 때와 동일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리퍼 제품 위주로 전자제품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가격 좋은 제품들 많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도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